고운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
여보세요? 나 지금 나 신서중 앞에 거의 다 왔어. 미안. <laughs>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 지금 빨리 갈게.
원준이는 지금 저와 짜고 고운이를 놀리는 중입니다.
아니, 성일. 야, 거기 시내에서 빨리 갈게. 아. 빡쳤는데?
기차에 올라타본다. 눈을 감는다. 볼 수 없게 귀를 막는다.
그래?
공이 빡쳤잖아.
어디 있어?
모르지. 이쪽으로 온다는데?
아니, 고은이가 제일 늦었네.
인정, 인정. 우리가 제일 늦게 왔네. 우리가 화내자.
근데
우리가 화내자.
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.
아니, 지금 몇 번째 기다리고 있어 내가.
사랑이 장난이야?
야, 우리 그래도 2시 10분 안에 여기 온 게 어디야 지금.
야, 이거 너 가져가.
2시 10분.
시작.
아니,
야,
어때?
코로나 때문에 안 돼.
우리 코로나 안 걸렸다 그래.
우리 무죄라 그래.
들어갔다 근데 걸리면 어떻게 누구한테?
튀어야지.
혼나지. 도망가야지.
일단 신체적으로 좀 연약한 고문이를 버리고 우리 다른 거 튀어 넘어가는 거야.
<laughs> 그건 어쩔 수 없어. 다른 애를 버리면은 균형 잡히는데 고기만 버리면 한 번 버려.
감안하고 하면은 어떻게 할래?
고은이만 손해보는 거다.
인정, 인정.
원래 잘생긴 애들이 더 잘생겨 보이는 거야.
에이, 넘어가 얘들아.
빨리 먹으러 와.
상상한 적도 없는 꿈을 찾아 떠나온 사람들 속에 부푼 내 가슴 안에 조금씩 자리 잡은 새로운 다짐들 어느새 눈을 떠보면 오, 내가 꿈꾸던 세상 빠르게만 달리는 세상 절대로 뒤처지면 안 돼.
야, 내피, 내피.
잊지는 마. 사람들 속에 가장 빛나던 너 네가 아니면 안 되잖아.